당신은 아직도 돈을 모으고 있습니까? 아니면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 하나가 10년 뒤 자산을 결정합니다. 월급을 기다리는 사람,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 같은 출발선, 전혀 다른 도착점. 오늘 우리는 김승호 회장의 철학을 바탕으로 돈이 커지는 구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해부합니다. 감성 스토리 아닙니다. 실행 가능한 구조, 그리고 실제 숫자의 세계입니다. 일부, 왜 우리는 돈이 커지지 않는가? 1장, 노동소득의 한계. 대부분의 사람은 돈을 시간과 맞바꾸는 대가로 이해합니다. 하루 8시간, 한 달 160시간, 1년이면 2000시간 남짓. 시간은 유한합니다. 즉, 노동소득은 물리적으로 상한이 존재합니다. 연봉이 3천에서 5천으로 오르는 데는 몇 년이 걸립니다. 하지만 자산은 다릅니다. 자산은 내가 자는 동안에도 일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평생 더 열심히만 외치게 됩니다. 2장, 소비 중심 사고의 함정. 소득이 오를수록 소비도 함께 증가합니다. 이를 생활 수준의 상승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소득 증가율보다 소비 증가율이 더 빠르다는 점입니다. 결과는 단순합니다. 연봉이 올라도 자산은 늘지 않습니다. 김승호 회장이 말한 원칙. 부자가 되기 전까지는 과시하지 말라. 자동차는 이동수단입니다. 명품은 소비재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지출을 자산처럼 착각합니다. 이 착각이 부의 성장을 멈추게 합니다. 2부, 돈의 본질을 이해하라. 3장, 돈은 씨앗이다. 씨앗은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먹거나 심거나. 먹으면 오늘이 즐겁습니다. 심으면 미래가 달라집니다. 돈도 같습니다. 소비하면 순간이 만족스럽습니다. 투자하면 시간이 지나 보상합니다. 돈을 소비하면 끝입니다. 돈을 투자하면 시작입니다. 4장, 돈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다. 많은 사람이 투자를 감정으로 합니다. 그러나 구조 없는 투자는 도박과 다르지 않습니다.
김승호 회장은 시스템을 강조합니다. 정해진 비율, 정해진 원칙, 정해진 유지. 시스템은 감정이 개입되지 않습니다. 이 단순함이 장기적으로 가장 강력합니다. 3부 돈이 커지는 3단계 구조. 5장 1단계 현금 흐름. 부자의 첫 목표는 자산 규모가 아닙니다. 매달 자동으로 얼마가 들어오는가? 이 질문이 핵심입니다. 월 20만 원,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돈은 매달 들어옵니다. 1년이면 240만 원, 10년이면 2,400만 원. 여기에 복리가 붙습니다. 현금 흐름은 부의 엔진입니다. 6장 2단계 자산을 사라. 자산의 기준은 단 하나. 이것이 나에게 돈을 벌어주는가? 거주 목적의 집은 현금 흐름을 만들지 않습니다. 임대 부동산은 만듭니다. 가격 상승 기대가 아니라 현금 흐름 구조를 보십시오. 7장 3단계 시간을 내 편으로. 복리는 기다림의 보상입니다. 연 7% 수익률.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30년이면 원금은 약 7배가 됩니다. 중요한 건 수익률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일찍 시작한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4부 부자의 사고방식. 8장 순서의 차이. 가난한 사람은 쓰고 남은 돈을 투자합니다. 부자는 투자하고 남은 돈을 씁니다. 이 순서 하나가 모든 결과를 바꿉니다. 9장 리스크 관리. 리스크는 없앨 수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분산 투자, 현금 비중 유지, 과도한 레버리지 금지. 큰 수익보다 큰 손실을 피하십시오. 부자는 잃지 않는 법을 먼저 배웁니다. 5부 실전 로드맵. 10장 1년 계획.
13개월 소비 기록. 46개월 종잣돈 1,000만 원.
7에서 12개월 첫 현금 흐름 자산. 완벽이 아니라 지속이 답입니다. 11장 5년 전략. 추가 소득의 70% 재투자. 자산이 자산을 낳는 구조를 확장하십시오. 12장 10년 후. 10년은 길어 보이지만 인생에서는 짧습니다. 이 기간 동안 복리는 폭발합니다. 돈은 속도가 아니라 구조입니다.